안녕하십니까. 그 금번 백이십칠 회 합격자 신상철이라고 합니다. 어, 다른 분들에 비해서 합격 수기가 좀 늦었는데요. 어, 그동안 좀 밀린 일 좀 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. 어, 제가 받은 점수는 일 교시 백구십일 점, 이 교시 백팔십구, 삼 교시 백칠십육, 사 교시 백칠십이, 어, 총점 칠백이십팔에서 평균 육십 점 육육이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좋은 점수는 아닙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먼저 저 합격 자리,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그 종로기술사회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합격 노하우에 대해 몇 마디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험 준비 기간은 대략 한, 한 사, 오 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어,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 년, 이, 삼 년 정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. 어, 종로기술사학원은 대략 한 십 년 정도쯤에 정규반 수업을 듣다가 현장이 지방으로 발령이 나는 바람에 더 이상 다니지 못하고 혼자 공부하는 그 방법만 알고 독학을 했습니다. 독학을 쭉 하다가 독-, 이제 시험은 계속 꾸준히 봤고요. 어, 시험을 계속 독학하면서 시험을 봐-, 봐서 백이십이 회, 어, 백이십삼 회, 백이십사 회, 백이십오 회까지 어, 계속 시험을 봤습니다. 근데 백이십삼 회에는 좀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 점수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혼자 쭉 독학을 하다 보니까 점수가 <clears throat> 계속 떨어지는 것을 떨어져 해서 더 이상 점수가 안 올라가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다가 어, 그 킴스터디라는 그 그룹에 들어가서 어, 수-, 그 <clears throat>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요. 어, <clears throat> 킴스터디는 그 작년 십일월 달쯤에 접수를 해서 약 이 개월 정도 오프라인 수업을 들었고요. 처음에 수업을 듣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처음에 제가 쭉 했던 독학 그 방, 그 고-, 공부했던 그 방법에서 많이 좀 방식이 틀리더라고요. 그, 그게 뭐냐면은 그 논지를 구성해서 답안지를 구성하는 방식인데 그런 방법을 배웠습니다. 그런 방법을 배워서 실제 시험을 보니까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점수가 한, 한 번에 많이 올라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약 이 개월 정도 수업을 듣고 백이십에 시험 봤을 때 오십구 점 팔 점대가 나와갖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점수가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. 그 공부 시간은 그 퇴근 후에 바로 그 독서실로 가서, 어, 한 일곱 시부터 저녁 한 열한 시나 늦게는 열두 시까지 꼭 공부를 했고요. 어, 가끔가다 이제 술 먹고 오는 날이 있으면, 어, 전체적 그 흐름을 좀 끊이지 않기 위해서, 어, 술 먹고 그냥 술 기운으로 그냥 용어 한 문제씩은 꼭 썼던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다음은 이제 저 <clears throat> 답안 작성 방식과 시험 봤을 때 저만의 이제 어떤 방법인데요. 첫 번째로 그 시간이 항상 이게 부족했던 저에게 그 이제 킴스터디에서 배운 그 논지 구성하는 그 그런 방법이 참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. 그 용어에서는 그 공법이나 현상, 뭐 재료 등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논지 잡는 구성대로 먼저 대제목을 잡고 소 아이템을 쓰고 부연 설명을 하고 그림이나 도표들은 맨 나중에 좀 그렇습니다. 서술도 마찬가지로요. <clears throat> 묻는 말 위주로 많이 썼고, 순서는 대제목 잡고 소제목 잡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부연 설명은 좀 칸을 좀 비워두고, 그다음에 맺은말, 맺은말 쓰고, 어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순서에 상관없이 작성을 했고요. 먼저 좀 샘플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네, 이런 식으로 서술 문제가 나오면은 개요 쓰고, 개년도 및 목적 쓰고, 네, 묻는 말 저 큐 원 쓰고, 그다음에 중 아이템을 먼저 다 썼고요. 나, 나머지 부연 설명들은, 어, 좀 시-, 저기 중 아이템 먼저 쓰고 부연 설명들은 나중에 쓰고, 어, 그림은 맨 나중에 좀 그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을 좀 많이 단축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서술은 삼 페이지에서 삼 점 오 페이지까지 다 썼습니다. 두 번째는 그 <clears throat> 합격하신 소장님들의 답안을 좀 많이 활용을 해서 거기에 나오는 그 전문적인 용어나 도표들을 갖고 와서 제, 제 걸로 좀 만들어서 많이 활용을 했고요.
특히 저 답안 작성 시에는 시자, 시간 절약을 위해서 어, 키워드 위주로 좀 많이 좀 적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숫자 같은 것들은 어, <clears throat> 수치가 정확, 정확히 기억나는 것들은 정확히 썼는데 기억에 잘 안 나는 것들은 대략, 어, 감, 대략적인 수치로 적어서 답안지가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럽게 좀 전문성 있게 좀 표현을 좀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세 번째는 그 <clears throat> 시험 보기 전에 삼 일 정도 연차를 써서 어, 첫날은 서술, 둘째 날은 용어, 그다음에 셋째 날은 뭐 서술 용어 최종, 최종 정리식으로 이렇게 해서 어, 공부를 했더니 어, 시험 그게 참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시험 보기 전날 그 많이 긴장이 되는데요. 그 책상에서 제, 저, <clears throat> 제일 자신 있는 그 문제를 한번 써, 써 보고 나서 써 보면은 그게 긴장이 많이 풀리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혼자서 그 <clears throat> 모의고사를 많이 봤습니다. 학원에서도 시험 보기 전주나 이 주 전쯤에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그것도 많이 화, 저기 시험을 많이 봤고요. 특히 혼자 시험을 많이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고요. 그리고 시간 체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잘 쓰고 못 쓰고 뭘 떠나서 일단 시, 시, 답안을 다 깔끔하게 다 써, 써야 되는 게 우선이니까요. 시간 체크가 좀 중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 번째는 그 저만의 공통 아이템을 좀 많이 작성을 했, 했는데요. 어, 제가 주로 썼던 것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런 문제가 나오면, 저 문제가 나오면은 도입 목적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 기술 신뢰도업, 뭐 건설 기술 경쟁력 증진, 뭐 건설 생산성 향상, 뭐 이런 식으로 저만의 그 공통 아이템을 만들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맺은말에는 향후 뭐 정부 과제나 전망 대책에 대한 이런 의견들을 많이 정리를 해서 썼습니다.
<clears throat> 마지막으로 어, 그동안 이제 합격하신 소장님들의 그 후기를 뭐 동영상이나 뭐 이런 데서 많이 봤는데 많이 좀 부러웠고요. 어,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서 이런 합격 수기를 발표할까, 뭐 이 자리에 서면은 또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좀 나름대로 상상도 해봤는데, 뭐 결국에는 뭐 포기하지 않고 쭉 하니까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<clears throat> 백이십팔 회 준비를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. 어, 좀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어, 키워드 하나를 가지고 어, <clears throat> 점, 그, 각자만의 그, 그 레이아웃을 짜서 자신 있게 써 나가면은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